은혜와 자비의 하느님, 오늘 우리 지구 반대편 튀르키예와 시리아 땅에서 애통하는 소리를 들어주소서. 붕괴된 건물 잔해에 갓 태어난 생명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여전히 많은 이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간절한 소리를 들어주소서. 이 참혹한 생사의 갈림길에서 한 생명이라도 찾고자, 주검이라도 거두고자 땀 흘려 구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도움의 온정을 보내는 손길이 있습니다. 손 모아 기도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옵소서. 우리의 위로 되시며 희망의 원천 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 공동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또 거짓 맹세를 하지 마라. 그리고 주님께 맹세한 것은 다 지켜라 하고 옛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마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하늘은 하느님의 옥좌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땅은 하느님의 발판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예루살렘은 그 크신 임금님의 도성이다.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도 희게나 검게 할 수 없다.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만 하여라. 그 이상의 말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산상수훈이 이어집니다. 주님께서 전하시는 산상수훈의 비범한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축복으로 덧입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께서는 산 위에 오르셔서 여덟 가지 축복을 먼저 선포하셨습니다. 지난주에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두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신기한 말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면서 다져왔던 나의 세계관과는 확연히 다른, 완전히 다른 새로운 세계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비결을 한 가지씩 짚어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맹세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결론은 명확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하늘을 두고도 하지 말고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하지 말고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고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믿는 사람들도 맹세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맹세해 보셨습니까? 결혼식 할 때 신랑 신부는 주례자 앞에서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서로를 아끼며 사랑할 것을 맹세해야 하지 않습니까? 하느님과 모인 사람들 앞에서 맹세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시니 참 혼란스러워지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지 차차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시대의 사람들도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지금보다 더하면 더했을 거예요. 저마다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를 열심히 고민하면서 살았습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자신을 하느님께서 선택하셔서 이곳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축복하실 것이라는 비전이 실행되어져 가는 역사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이 선택하신 민족이다. 곧 선민이다 라는 의식이 그들 안에 있었어요. 그 선민의 특권이자 의무가 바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율법을 잘 지킬 수 있었을까요? 한 영화의 대사가 힌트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가난한 남편이 일하고 오더니 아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어, 이 집 사모님이 부자인데 참 착해.
그러자 아내가 대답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항상 아내들은 옳지 않습니까? 참, 부자인데 착한 게 아니라 부자라서 착한 거지. 나도 부자였어봐 착했지. 아카데미에서 처음으로 작품상 받은 한국 영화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복음을 전하시던 갈릴리 사람들은 이 율법과는 조금 거리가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가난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구실을 잘 못하게 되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뭐든 율법이든 관계든 지킬 수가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율법이라는 것은 아, 나 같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 지킬 처지도 못 되는구나. 자신의 존재를 비하시키는 한 가지 도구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는 새로운 신앙의 렌즈를 통해서 율법을 한번 봐라, 봐라 라고 권면하고 계세요. 먼저 살인하지 말라는 율법을 설명하십니다. 죽이지만 않으면 된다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문제로 확장시키시는 거예요. 예물을 드리기 전에 가서 화해 먼저 하고 와서 다시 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느님께 드리는 진정한 제사는 제사 행위 그 자체에 있지 않고 먼저 화목할 때 주님은 그것을 진정한 제사다라고 받아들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살인율이 낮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죠. 그렇지만 화해와 용서에는 익숙하지 못합니다. 화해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요. 고대 사회에서는요, 화해하지 않으면 재판 법정에 서게 되죠. 그 마을 공동체에서 퇴출당하게 됩니다. 또 복수는 복수를 낳게 됩니다. 결국 화해하지 않으면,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목숨을 잃게 되는 시대였어요. 우리는 여기가 싫으면 저기로 가면 됩니다. 한인 사회가 싫으면 미국인 사회로 가면 되고, 이 교회가 싫으면 저 교회로 가면 됩니다. 우리 동네에 친구 없으면 옆 동네 친구 만나면 되는 그런 관계가 대체 가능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까? 과연 그렇습니까? 실제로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 그렇게 느껴지는 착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 마음의 중심에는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거예요. 관계라는 것은 대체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껍데기 율법에 사로잡힌 영혼들, 게다가 그 율법조차 지키지 못해 무기력한 영혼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살인하지 말라. 나는 이렇게 말한다.
살인만 하지 않으면 된다는, 누구도 저지르지 않을 만한 율법 하나 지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보다는 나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의 자리에서 그 율법을 재해석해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그 분노의 씨앗, 척지는 씨앗, 또 말로 타인을 괴롭히는 씨앗, 그 씨앗들이 무엇인지 한번 들여다보라는 취지의 메시지입니다. 지난 주간에 제 소속 교단의 여성활동가 한 분이 오십오 세를 일기로 갑자기 하나님 곁으로 떠나셨습니다. 고통당하는 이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던 목사님이었어요. 특별히 엘지비티큐 분들의 곁에서 함께 울고 웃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분의 부고 소식이 주요 신문에 실리자 이리때같이 그리스도인들이 달려듭니다. 각종 저주의 말들을 퍼붓는 거예요. 제가 기억하던 그리스도인들의 얼굴과 말이 아니에요. 율법주의예요. 율법을 마음의 문제로 확장해서 해석하려는 생각도 성찰도 없는 영혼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유가족들이 각 신문기사의 댓글창을 닫아달라고 부탁해야 할 정도로 난폭하고 사나운 감정이 판을 쳤습니다. 이게 우리 현주소예요. 예수 제대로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율법에 머무르지 마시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 꽉 붙잡고 예수님이 주신 이 해석의 렌즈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 바로 성찰이에요. 세상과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주신 새 율법을 기준으로 우리 마음을 헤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껍데기로서의 율법이 아니라 그 마음을 들여다보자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맹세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니요. 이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될 것을 하늘에 대고 맹세한다. 이걸로는 약하니까 하늘과 땅에 대고 맹세한다. 이거보다 더 센 게 필요하니까 하늘과 땅과 이 성전을 걸고 맹세한다. 점점점 거품이 올라오죠. 맹세하기 이전에 마음을 들여다봐야죠. 진정으로 그 약속을 지킬 굳은 마음, 흔들리지 않는 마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뭐 몇 등을 하겠다 이런 약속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또한 예수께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내가 왕년에 말이야 라는 말 앞에 붙는 게 있습니다. 이래봬도예요. 이래봬도. 지금은 이, 이 내 신세가 이런데 그래도 왕년에 말이야.
국적을 불문하고 이민자들이 많이 하는 말이기도 해요. 현재 삶이 비루하고 초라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래봬도 내가 말이야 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자존감이 없다는 말입니다. 내세울 게 없다는 말이에요. 맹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는 크레딧이라는 게 있죠. 신용입니다. 크레딧이 있으면 돈을 빌리고 내가 절대로 갚겠습니다. 꼭 갚을 테니까 빌려주세요. 이렇게 맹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크레딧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봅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 크레딧이 있습니까? 내세울 게 없어서 내가 왕년에 말이야 교회에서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고 부장도 하고 위전, 위원장도 하고, 혹은 내가 이십 년 교회 다녀봐서 하는, 하는 말인데, 내가 열 명 전도해봐서 하는 말인데, 내가 왕년에 헌금 좀 해봐서 아는데. 오래전 유대인들은 하늘과 땅과 성전을 걸고 맹세를 했는데 우리는 혹시라도 뭔가를 걸고 맹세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맹세라는 것은 세상이 뭔가 잘 못 돌아가고 있다, 불의한 세상을 전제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하지 말라고 한 맹세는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고 날 믿어줄 놈 하나 없다는 간접적인 표현으로서의 맹세예요. 하나님 이름을 들어서 크레딧을 만들기 이전에 진실된 마음이 우선되는 그 관계, 그 마음을 돌아보라는 메시지입니다. 당시 사회가 얼마나 불의했냐면요. 율법이 율법 딱 한 줄 써 있잖아요. 그거 외에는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고르반이라는 선언이 있어요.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고르반 선언한 그 제물은 하나님께 드림이 된 거기 때문에 부모님을 섬기지 않아도 된다라고 랍비들이 가르쳐왔어요. 선, 성전에 돈을 바치겠다라는 서약이기 때문에 노부모가 굶어 죽더라도 방치하더라도 이것만큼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가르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헛된 제물을 제발 그만 좀 가져오라고 한탄하시면서 그 대신에 선행과 공의를 실천하며 그 돈으로 고아와 과부를 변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헌금, 헌물, 또 그를 위한 맹세 같은 종교적인 행위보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정의와 공평을 실현하라는 거예요. 그런 헛된 맹세는 아예 하지 말라는 겁니다. 맹세라는 것은 하나님께 자원해서 무엇을 드리려고 서약하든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처럼 복을 받은 대가로 어떤 것을 바치겠다든지, 사람들 사이의 계약을 지키려는 보증이든지 간에 뭔가 약속을 잘 지키겠다는 뜻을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이제 한국에는 주정헌금이 있지만 여기는 플레지라고 하죠. 우리가 드리는 헌금도 마찬가지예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께 일정 금액으로 배분해서 매주 약속해서 돌려드리겠다는 말씀입니다. 요컨대 주님의 뜻은 구태여 말로든 물건이든 보증할 필요 없이 무슨 약속이든 성실하게 지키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 있죠. 내가 이번에 빌려주면 절대로 갚을게. 꼭 갚을게. 네 돈은 꼭 갚는다. 이런 사람들이 보통 어, 그냥 주면 되지 왜 저렇게 거창하게 얘기를 하지? 사람들이 자꾸 뭔가 대단하고 거창한 대상이나 물건을 동원해서 맹세하는 것은 상대방을 속이려는 잘못된 의도가 개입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예 맹세를 금해버리면 인간의 그러한 치사하고 비겁한 과장, 사기, 기만이라는 것을 차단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주님은 맹세 자체를 금한 것이 아니라 맹세를 악용하는 것을 금한 것입니다. 실제로 맹세를 잘 못하면 이 성서의 역사로 기록되는 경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사 입다를 기억하십니까? 사사 입다는 전쟁에서 이기고 와서 나를 처음으로 환영하러 나온 첫 번째 인물을 하나님께 인신제사로 바치겠다라는 잘못된 맹세를 하나님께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으로 드리는 제사를 전혀 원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우리의 원시적인 신앙은 가장 값진 거, 가장 센 거 바쳐야 된다. 사사 입다가 그렇게 맹세하고 나서 입다에게 처음으로 나타난 인물이 누굽니까? 무남동녀 외동딸이었어요. 외동딸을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 그런 맹세의 폐해를 입다가 증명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반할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결과는 다 아실 거예요. 앞일은 모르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어떤 지역에 가서 장사하면서 큰 이득을 낼 것이라고 큰 소리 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대신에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 저것을 하리라고만 말하라고 합니다. 예, 아니오만 답하라는 예수님 말씀과 같은 맥락이에요. 미래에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는 전적으로 우리 마음이 아니고 우리 결정이 아니고 하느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을 겸손하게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놓인 미래의 특정한 결과에 대해서 맹세나 장담을 하지 말라는 것은 역으로 말하면 인간이 스스로 노력하면 해낼 수 있는 일은 서약을 해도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혼 서약은 해도 되는 거예요. 서로 최선을 다해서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끝까지 사랑하려고 노력하겠다는 그 결단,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입술로 고백한 것, 이것은 서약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옳다, 아니다, yes, no만 대답했다고 해도 사람 일이라는 것은 알 수가 없어서 그대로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맹세에 대해서 강조하는 내용은 장래 일은 인간이 뭔가 걸면서까지 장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에 서로가 절대로 속이지 않는 그 마음의 진실성과 신뢰성이 보장되는 그런 공동체를 꿈꾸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 진실하게 네, 아니요 만 대답하고 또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노력하고 또 그것이 완전히 실현이 된다면 또 실현되지 못하더라도 아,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그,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을 인정하기만 해도 이러한 사랑의 공동체, 맹세가 필요 없는 공동체가 된다면 예수님 말씀처럼 맹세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맹세함에 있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신실하고 순전한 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맹세 앞에서 수시로 멈춰서 걸어온 길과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거나 뭔가 지나치지 않았나, 한쪽으로 쏠리지 않았나, 이렇게 자성하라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일의 근본과 자신의 본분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